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정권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이 현대전에서는 군인의 수보다 정밀하고 정교한 무기 체계를 갖추는 것이 더 우선입니다. 같은 종류의 무기라 하더라도 그 사정권이 어디까지인지에 따라 그 위력이 달라지는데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하나님의 통치와 또 그 심판이라고 하는 그 사정권 안에 다 들어있기 때문에 은혜에 합당한 자로 살면 은혜를 베푸시고 그의 진노를 격발하는 자들에게는 진노의 심판으로 갚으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사정권 안에서 판단하시고 평가하시는 것에는 무엇이 있는가? 본 말씀을 통해 살펴보면 먼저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자들을 찾으시고 은혜를 주십니다. 이 겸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높이고 또 자기를 낮추는 것인데, 아무리 적은 겸손이라고 해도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낮추고 또 겸손한 자들 놓치지 않고 다 살피신다는 겁니다. 이 겸손한 자들은 하나님의 시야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비록 높이 계셔도 낮은 자들을 다 기억하시고 또 찾아주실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서 여호와께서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하감하시며, 하감하신다는 말에는 그냥 지켜보는 것, 티비 보듯이 보는 것이 아니고 그들의 형편과 사정을 아시고 때에 맞는 은혜를 주시려고 그 타이밍 보면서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의 적극적이고 능동적이심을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우리 성도들의 모든 삶이 하나님의 시야에 다 들어와서 우리가 겸손하게만 살면, 또 우리 자신을 낮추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보고 계셨다가 적절한 때에 좋은 곳으로 우리에게 입히시고 먹이실 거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한 믿음이 우리 가운데서 사라져서 안 됩니다. 물론 여기서 말하는 이 낮춤이라고 하는 것이 그 믿음을 가지고 겸손히 낮아지는 것도 있고, 또 한편으로 이 현실적 어려움 때문에 여러 가지 곤경에 처해서 낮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에 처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환경을 통해서라도 우리를 낮추시고 겸손하게 하실 때 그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잘 따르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그런 자들도 버리지 않으시고 반드시 하나님의 능력을 확인시켜 주실 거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낮아지고 섬기는 자리에 들어가는 것을 우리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 또 그것을 손실로 생각할 이유도 없습니다. 아무튼 낮은 자리는 우리 살 길인 줄 알고 낮아져야 됩니다. 낮아지는 것이 높아지니, 높아지는 길이라고 생각할 때 겸손하지 않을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잠언에도 보면 겸손한 자와 함께하여서 마음을 낮추는 것이 교만한 자와 함께하여 탈취물을 나누는 것보다 나으니라. 이 겸손한 자들과 함께 있으면 특별히 얻을 것도 없는데, 그런데 겸손한 자들과 함께 마음을 낮추는 것, 이것이 탈취물을 나누는 것보다 더 복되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을 친히 살피시는, 감찰하시는 하나님이시므로 하나님께 보이지 않을 것이 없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의 모든 모습과 삶도 하나님의 이 검색망에 다 들어오기 때문에 도망갈 생각도 말고 또 죄 가운데 나타날 그럴 생각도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푸실 거라고 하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낮은 자세로 임하면 급한 쪽은 우리가 아니고 하나님이 되실 겁니다.
우리 삶이 우리가 급해가지고 이것저것 부르짖고 찾는 것, 이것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필요한 일이지만, 그러나 우리는 이 믿음과 겸손을 통해 도리어 하나님이 다급하게 하시게끔 그러한 모습을 만들어 나가는 것은 믿음의 사람의 모습인 겁니다. 실제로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니까 그의 나이 백세요, 또 수많은 양떼가 있고 소떼가 있고 종들이 있고 뭐 누구 도움 없어도 충분히 먹고 살만한 그런 상황이었지만 백세나 그 아들을 바치랬을 때 온전히 순종하여 겸손한 마음으로 그 아들을 드리고자 했을 때 이 급한 쪽은 하나님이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직접, 직접 진짜 죽이면 어떡하는 거야? 그 아들을 살리려고 빼돌리고 다른 수를 썼다 그러면 그는 그 은혜를 얻지 못했을 것이, 것이지만 철저히 낮아지고 철저히 순종하다 보니까 도리어 하나님께서 급하게 그를 부르시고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말라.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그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 자신에게 적용시켜서 우리가 여러 가지 일 때문에 바쁘고 분주하고 다급해서 하나님의 말씀이라도 얼렁땅 넘기고 포기하지 말고 도리어 하나님이 급하시게 만드는 그러한 프레임으로 나아가서 우리는 철저히 순종하고 낮아질 때 하나님께서 그 자들을 반드시 잊지 않으시고 필요한 은혜를 베푸실 겁니다. 겸손한 자들을 찾으시는 하나님께 그 겸손한 자들로 나타나는 우리가 되어 마땅했고, 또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자들만을 찾으시는 것이 아니고 교만한 자들을 찾아내셔서 심판하신다 그랬습니다. 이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리 교묘하게 포장이 되어 있어도 하나님이 감찰하시는 시야를 벗어날 수 없는 겁니다. 이 겸손한 자나 교만한 자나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겁니다. 육 절에서는 여호와께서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하감하시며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시나이다. 사람 보통 멀리서 보면 속을 제대로 판단하지 못해서 뭐 다 좋아 보일 수도 있지만 사실 가까이서 놓고 보면 흠과 티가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사람이라도 이 교만한 자들을 가까이 하는 것은 부담스러운 것인데 이들은 낮아질 생각 없습니다. 이 교만한 자들은 낮아질 생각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교만한 자들을 발견하실 때에도 낮은, 데, 낮은 자리에서가 아니라 멀리서 살피신다 그랬습니다. 사람의 마음이 높아지면 자기 눈 아래로는 보이지 않기 때문에 실수가 많아지는 겁니다. 물론 그런 사람들은 자신의 생각과 계획대로 일이 착착 진행되고 있다, 그렇게 착각하는 경우가 많아도 하나님께서 그 교만한 자들의 속성을 이용하셔서 그대로 심판하시는 겁니다. 교만한 자들은 멀리서도 아신다 그랬는데 이것은 그 사람들을 안다 정도가 아니고 그 교만한 자들의 모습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하시고 심판하실 것이, 것인지까지도 다 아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교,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라 했고 겸손은 존귀 앞잡이라 했으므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보실 때 교만한 자로서 발견되지 않고 낮추고 겸손한 자들이 되어서 하나님이 다급히 찾으시고 은혜를 베푸실 만한 그러한 믿음의 그릇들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압니다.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도 교만과 모든 죄악은 버리고 또 낮춤과 순종과 겸손함으로 살아가는 한 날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